그러니까 키위청 만드는 거죠.
음, 음,
940.
음. 940.
940,
음,
940에 570이면 뭐야?
570,
1500, 940에서 570, 1510.
570. 한 1500 하면 되겠다.
음,
1500 하면 되겠다. 그러면 이제 일단 얘를 갈 거예요. 어, 얘 1500이니까 500만 빼고 500g만 빼고 제가 설탕을 넣을 거예요.
음,
이때 설탕을 넣으면 어, 잘 안 돼요.
음.
그러니까 항상 이 물에다가 갈고 난 뒤에 물에다가 설탕을 넣으셔야 돼요.
네네네.
음.
담은 거 마찬가지예요.
응. 어, 뭐든지 청 담을 때는 그 그냥 과일 즙에다.
그렇죠.
응, 응.
특히 딸기 할 때는 그래야지 망가르지가 않아요.
어, 어, 그래 알겠다. 예. 예.
어, 네네네네. 조금 있잖아요.
여기다가 넣어서 갈아버리게.
이래 한 다음에 이제 설탕을 넣으면
음.
됐어. 하고 한 두 번에 나눠서
과일청 이거 되게 잘 됐다. 잘 됐어.
근데 아이스로 나가는 게 잘 따야 돼요.
응. 맞아.
워낙에.
아이스로. 응.
네. 안 달면은 맛이 없고 사람들이 선한 맛이
어, 맛있는 향 나. 어. 500g 빼야 돼요.
500g.
이 정도.
응, 조금 더 해야 될 때, 조금 더 해야 돼. 어, 됐어.
음.
딸기도 청 담는 거보다 이게 게 담는 게 훨씬 맛있어요.
음, 키위로.
음.
어, 잼 하는 거보다 이렇게 청으로 하는 게 훨씬 맛있으니까. 그래서 아까 저 이제 섞어 놓으면 돼.
같이. 제가 가져갈게요.
어.
선생님, 어. 이게 여기다 넣으면 되죠?
쓸어놓은 거 여기다 넣어요.
어? 네.
응.
넣어요.
한번 실전을.
음, 음. 가는 건 가, 저기 밑에 걸로 갈고 가운데는 쓸어서 넣고.
응, 응.
그리고 얘는 이제 색소를 안 넣을 거예요. 얘는 그냥 이것은 이대로 그냥 가는데 선생님 저기 한 세 번만 돌려보세요.
응, 어, 네네네. 음.
조금만.
어머. 다 가냈네.
그것도
어, 됐어, 됐어.
어.
힘이 있어야. 어.
얘는 뭐 적당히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살살 돌리기만 해요.
음, 음.
음.
야.
이거 갈까? 됐네.
어, 너무 이쁘다, 색깔.
얘는 쟤는 이제 설탕이 하나도 안 가라앉았어요.
네네, 갈아서.
얘는 이제 한참 동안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응. 음,
어, 그래서 가는 게 좋아요.
음.
음,
설탕이 갈리면 안 가라앉는다.
어.
음,
그래서 비교해보세요. 이거는 집에 가도 설탕이 가라앉아 있을 거예요. 이거는 한 개도 안 가라앉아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우리가 한 가지 더 해야 돼요.
이건
음,
네.
자몽청이고, 이거는 키위청.
저거를 이제 망고만 하고.
음. 어, 망고.
네.
음, 이 탔어.
내가 괌에 살았거든요.
지난번 지난번에도 지난번에도 이렇게 비교하면서
괌은 천지박갈이 망고가 많아요.
음, 음, 음.
설탕은 하나는 갈고 하나는 있거든 그때도 이렇게 갈고 계속
그거는 그때는 거의 안 가라앉아서 하도 이렇게 많이
어, 어,
그러니까
저어주셔가지고.
음,
계속 저렇게 저어가지고
어.
아니 그때 자몽청 많이
음,
이리 오세요.
가져갔는데 괜찮았냐고요.
어,
너무 많이 이리 오세요.
아니 그러니까 아, 왜 안 가라앉았어?
제가 제가 좀 바톤 터치할게요.
안 가라앉는데요.
음.
안 가요.
안 가라앉았어.
계속 저으시면.
아, 지금 이제 이거 얼은 걸로?
네, 이건 얼음 걸로 하세요.
망고 얼은 걸로.
이게 얼음 걸로 좋아.
음, 음.
이게 만 원이 더 하니까. 얼음 걸로.
내가 다 가져갔어.
여기는 망고가 없고 이제 그냥 그거는 또 응, 응, 아, 응, 응, 응,
아, 네. 그 제가 이제 그 계절 과일청에 따라서 해주는데, 이제 망고가 하려면요, 요거를 몇 개, 몇 조각을 하냐면, 한
아.
응,
열다섯 조각 정도 작게.
아니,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아, 잘게.
절반은, 나머지는 갈고, 나머지는 이렇게 작게 이렇게
아, 아.
아, 이렇게 바로 이렇게 뭐
어,
그냥
빨대 이렇게 어.
빨대에 쏙쏙 들어가게.
어.
갈고 또 잘게 썰고.
어, 어, 썰어야 돼.
음,
요거는 만 원 하면 이렇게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요거 한번 썰어 보세요.
음. 아이고,
작게.
아니 가져왔는데
예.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재밌어?
재미를 붙여야죠. 쌍화차 드실 분 남았어요?
음, 여기 남았어. 어, 여기.
아니 더 드실 분 없으면 그럼 제가 챙겨.
어.
음,
그래서 얘, 얘는 이제 썰으면 반은 제가 갈 거예요. 그래 반만 써- 작게 써는 게 좋아.
네.
선생님 지금 거기다 썰으면 안 돼. 왜냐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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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고.
응, 묻어서.
저 쌍화차 한 모금만요. 맛을 안 봤어요.
응,
쌍화차 아니고 이거는 수정과.
아 그래? 아, 아 수정 어 수정과 맛을 안 봤어.
맛을 봐야 돼.
음,
네, 여기 여기 아 그래요? 아 수정과가 있는 왜 맛을 볼 생각을 안 했지?
완전 맛있어서 제가
음,
저 한 모금만 맛보겠습니다.
제가
얘는 하루 지나야 맛있어 원래 수정과는.
한 모금만 맛보겠습니다.
음,
어, 너무 많아요, 많아요.
아니 아니 주세요.
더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예?
저 좀만 맛보면 돼요.
이게 설사하시는 분들은 수정과 먹으면 금방 설사 안 해요.
아니요 아니요 아 저 어.
오, 음.
어. 설사할 때 이게 드시면 제일 좋은 게 수정과예요.
그거 닦아야 돼.
아, 음.
예, 예. 그리고 제가 절반은 갈 거니까.
음, 선생님 수정과 맛있네요.
맛있지요?
음.
여기 이것도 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여기
저
이거를 그렇게
그게 아니라
가져가세요.
저기 명장님 자르는 걸 이렇게 잘게
곶감. 곶감 있어서.
가져가세요.
잘라요?
그거 저기 종이컵에 해서,
작게 자르는 게 좋아요.
음.
해서 담아갈 수 있지 않아요?
네. 아 여기 안에다 이 안에다 그냥 담아가면 돼요.
팩에 담아가세요. 음.
저는 병 갖고 왔어요. 청다물병.
음. 어, 병은 저도 갖고 오라고 하셔서 갖고는 왔어요.
엄마가 저렇게 생강차 이런 거를 그 슈퍼에서 사다가 드셔갖고 어 이거 물 없이 해야 되는 건데 여기다 그냥 응.
저는 안 가져왔어요.
그리고 망고는 조금 있다가 망고는 저 샐러드에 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어, 아 그래요?
어.
이게 얼어서 물이 좀 많이 나오겠네.
절반은 갈고. 아 괜찮아요 얘는 물이 나와요.
음.
선생님, 애플망고는 어디서 사셔요?
아 이거 그냥 그게 그거 사면 돼.
어, 음. 인터넷에서.
이- 아니 나는 저서 사요.
음.
어디서?
그 마트에
맛
음.
트레이더스 같은데
만 원에 만 원.
트레이더스 애플망고. 어.
트레이더스나 아니면 노브랜드.
그게 노브랜드
네, 노
아.
노브랜드 제일 싸.
그러면 샐러드 할 때 그냥 몇 개씩 얹어요?
아니 한 스푼씩 그냥 넣고 하면 되게 맛있어요.
음. 음.
망고가 근데 당뇨 환자는 좀 피해야 돼요.
그치?
아, 망고가 당이 많아서.
난 저 처음에 괌에 가서 망고가 하도 많아서 갖다가 냉동실에 올려놓고 아이스크림처럼 1년 먹었더니 당이 오더라고.
네. 네.
달아요. 혈당이 급상승.
망고가 당이 많구나.
청은 당뇨 있는 사람들은 조금 적게 드시면 돼요. 당뇨 있는 분들을 위해서는 그냥 오미자 말른 거 있잖아요.
그,
음.
네네네.
그거를 이제 그 아니 오미자 청은 달아요.
오미자차. 음.
말린 거 그냥 우리세요?
말린 거를 미지 씻어갖고 미지근한 물에 이렇게 우려요. 그래서 더 당뇨 있는 이거는 아무것도 안 당기 하나도 안 들어가서 한번 드셔보세요.
음.
이것도 되게 괜찮아요.
네, 네.
아, 이게.